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삼십삼 장 이 절을 해설한 최후 심판, 긍휼과 공의의 영광입니다. 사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최후 심판이라는 말이 어, 익숙하면서도 솔직히 좀 두렵게 다가올 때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경외심도 있지만 막연한 두려움이 있죠.
그런데 이 자료는 그날의 초점을 단순히 벌이나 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 가장 찬란하게 드러나는 순간으로 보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이 해설의 핵심적인 시각이죠. 최후 심판이라는 게 그냥 선과 악을 가르는 날, 그걸 넘어서요. 하나님의 두 가지 영광, 그러니까 택함 받은 자들을 통해 나타나는 긍휼의 영광과 또 악인들을 통해 드러나는 공의의 영광이 동시에 온전히 나타나는 날이라는 거예요.
긍휼과 공의, 이 두 가지가 함께요.
네, 이 둘이 어떻게 모순 없이 조화를 이루는지 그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럼 먼저 긍휼의 영광부터 한번 풀어가 볼까요? 우리 같은 신자들에게 그날은 대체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음, 한마디로 말하면 창세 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마침내 완성되는 날이죠.
구원 계획의 완성이요?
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긍휼은 뭐 막연한 동정심 같은 그런 감정이 아니고요. 아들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이 땅에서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다가 마침내 영화롭게 하시는 그 언약에 기초한 신실한 행위 그 자체를 의미해요.
아,
그래서 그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고 또 주님의 임재로부터 오는 충만한 기쁨과 새롭게 됨을 경험하게 된다고 설명하죠.
충만한 기쁨과 새롭게 됨. 듣기만 해도 좋은데, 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걸까요? 좀 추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거든요.
아, 좋은 질문이세요. 자료에서는 이걸 지복직관의 복이라고 표현해요.
지복직관이요?
네, 뭐랄까 평생 편지로만 소통하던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마주하고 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런 그림이군요.
네, 죄나 죽음의 그 어떤 방해도 없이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고 완전한 교제를 나누는 상태인 거죠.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임마누엘 언약의 최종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생의 기다림 끝에 마주하는 완전한 만남이라니 정말 큰 소망이 되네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어, 좀 어려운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비로운 하나님이 어떻게 누군가를 영원히 벌하실 수 있는가? 이 자료는 반대편에 있는 공의의 영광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이 해설은 긍휼과 공의를 아예 별개의 속성으로 보지 않아요.
아, 별개가 아니군요?
네, 오히려 하나님의 그 하나된 거룩하심이 표현되는 두 방식이라고 설명하죠.
악인들의 정죄는 하나님이 부당해서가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빛을 거부하고 불순종한 죄에 대한 필연적인 결과라는 거예요.
필연적인 결과다.
네. 여기서 흥미로운 구분이 나오는데 구원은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이끄시는 적극적 사역인 반면에 심판, 즉 유기는 죄인을 그냥 그 죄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소극적 사역이라고 봐요.
잠깐만요. 소극적 사역이라는 표현이 좀 미묘하게 들리는데요. 그럼 하나님이 그냥 방관하신다는 뜻인가요? 그게 어떻게 공의의 영광이 될 수 있는지.
네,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해요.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건 무관심이 아니에요. 그들이 택한 길의 결과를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는 거죠.
아,
자료는 악인들이 주의 임재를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는다고 인용하는데 여기서 핵심은 존재가 소멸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존재가 사라지는 게 아니다.
네, 하나님의 모든 선하고 은혜로운 임재로부터는 완벽하게 차단되지만 그분의 진노 아래에서는 영원히 의식적인 고통을 겪는 상태로 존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엄중한지를 보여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은혜로부터의 완전한 단절, 그 자체가 영원한 형벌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참 무겁고 심오한 개념이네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이 자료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통찰은 뭘까요?
최후 심판의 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긍휼과 공의가 충돌하는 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네.
오히려 한택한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분의 긍휼과 단 하나의 죄도 외면하지 않으시는 그분의 공의가 가장 완벽하게 하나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최고로 빛나는 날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최후 심판에 대한 이해는 우리에게 두 가지 마음을 동시에 품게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안에서 구원의 확신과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갖게 하면서도 동시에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아직 주님을 모르는 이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품게 만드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이 교리가 우리의 삶을 더욱 거룩하게 이끌어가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대화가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남겼으면 합니다. 최후 심판이 그저 막연한 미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 가장 완벽하게 드러나는 순간이라면 그 믿음이 오늘 당신의 예배와 일상을 어떻게 다르게 빚어가고 있나요?